안녕하십니까, 동양생명 가족 여러분. 건강하게 삽시다의 저는 광화문 경희한의원 원장 권오빈입니다. 봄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봄을 맞을 준비는 잘 되어가고 계신가요? 감기는 추운 날에 걸리기보다는 이렇게 날씨가 변덕스러울 때 더 잘 걸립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조선시대 후기 이제마라는 선생님께서 고안해내신 사상체질을 말씀하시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사상체질이란 태음, 태양, 소음, 소양 이 네 가지 체질로 사람을 구분해서 병자를 치료하고 병이 들기 전에 예방을 하자, 이런 취지로 고안된 그런 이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이론을 이해하기 전에 우선 동양 철학의 양, 음, 음양 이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먼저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양이라고 하면 태양 할 때 그 양이죠. 활발함, 운동, 에너지가 넘침, 이런 거, 밝음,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사람을 만났을 때도 왜 손짓 발짓 다 해가면서 활발하게 침을 튀어가면서 큰 소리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런 분들 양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에 조용하게 남의 말을 잘 들어주고 말수도 적고 행동도 이렇게 말할 때도 액션을 많이 크게 취하지 않고 움직임도 좀 적고 이런 분들을 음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사람을 이렇게 음과 양 두 가지의 기준으로 나누기는 쉽지 않습니다. 남자는 양, 여자는 음, 이런 기준으로 볼 수 있는데요. 만약에 조용한 남자 이렇게 보면 이거는 양으로 판단할 수 있을까요? 음으로 판단할 수 있을까요? 반대로 활발한 여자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시시각각 변하는 인체를 대상으로 단순한 기준을 적용하기엔 좀 쉽지 않습니다. 사상 체질의 경우도 이렇게 복잡한 체질을 네 가지 패턴으로 나눠서 병을 치료하고 아직 생기지 않은 병을 미리 예측해서 예방하려는 그런 시도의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마 선생님의 사상의학적 분류에 관해서 조금 말씀드리면, 우선 태양인은 폐가 크고 간이 작으며 애석해하는 감정이 널리 퍼지고 화내는 감정은 매우 급하다. 소양인은 비장이 크고 신장이 작으며 화를 내는 성향은 넓게 품고 애석해하는 감정은 몹시 급하다.
태음인은 간이 크고 폐가 작으며 기뻐하는 성향은 넓게 펼치고 즐거워하는 감정은 몹시 급하다. 소음인은 신장이 크고 비장이 작으며 즐거워하는 성향은 깊이 굳히고 기뻐하는 성향은 몹시 급하다. 이제마 선생님이 밝히신 사상체질에 관한 구분은 이 정도 내용이고요. 인터넷에서 찾을 수 있는 대부분의 내용들은 이 내용을 중심으로 변형하고 각색한 내용들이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12경맥, 기경팔맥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죠? 바로 인체를 흐르는 경락 위에 있는 침자리, 경혈자리에 침을 놔서 그 경혈이 가지는 고유의 효과를 내게 하는 그런 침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아픈 자리나 근육, 인대 등에 침을 직접 놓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렇게 아픈 자리에 침을 놓게 되면 침 놓은 자리 주변에 신경 전달 물질의 분비가 활성화되고 호르몬 분비가 집중되어서 실제로 통증이 줄어드는 효과가 굉장히 많이 이미 밝혀진 그런 효과들입니다. 그 밖에도 단순히 바늘을 몸에 꽂는 행위를 넘어선 침의 효과는 지금도 계속 밝혀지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침을 맞은 후에 피가 나오는 건 혈관이 찢어지고 피부가 손상돼서 혈액이 밖으로 새는 거죠. 비정상적으로 예를 들어서 멍이 들었다 이런 경우에는 침을 놔서 피가 나와야 압력이 줄고 염증이 줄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특별히 피가 나와야 좋다 이런 건 전혀 이유가 되지 않습니다. 한의사 선생님에 따라서 통증 부위의 반대쪽 또는 통증 부위와는 전혀 관계가 없는 먼 쪽에 취혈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으시거든요. 그건 잘못된 취혈이 아니라 한의사 선생님의 판단에 의해서 선택을 하신 거니까 잘못된 거라고 볼 수 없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그 시술을 하시는 분께 여쭤보시면 아주 간단하게 답변을 즉시 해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침의 굵기가 한 0.2mm, 0.25mm 정도 되거든요. 시술 직후에 특별히 상처가 크지 않다면 3, 4시간 정도면 크게 감염의 위험이 있지 않다고 봅니다. 특히 물이 닿는 정도로 감염이 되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렇지만은 특히 더운 여름이라든지 오염이 쉬운 부위나 이런 부위는 아무래도 좀 청결을 유지해 주셔야 되겠죠. 염증이 생기지 않게 조심하시는 정도고요. 오전에 침을 맞으셨다면 오후에 샤워하는 정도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네, 금연침은 주로 알고 계신 경우는 이제 귀에다가 스티커 침의 형태로 시술받는 경우가 많은데요. 제 경험상으로도 어느 정도 효과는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단 본인의 금연에 대한 의지가 있고 습관을 교정하는 그런 노력이 수반되어야 금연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연침 자체가 어떤 니코틴 중독에서 바로 이렇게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효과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사상 체질에 관해서, 침술과 한약의 효능에 관해서 등등 이야기해봤습니다. 방송을 보시는 동양생명 가족 여러분들의 건강에 조금이나마 유익한 내용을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저는 광화문 경희한의원의 원장 권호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